저 비용. 지랄하고 자빠전. 누구냐 너?
많이 놀랬죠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여기가 퇴근 시간 정체 구간이거든요. 저도 두 번째 신호 걸려서 대기 중이었고요. 님도 빨리 가셔야겠지만 저나 제 뒤에 계신 분들도 빨리 가기를 원할 거잖아요. 벌금 내시고 반성하시기 바랄게요.
퇴근길에 신호 대기 중이었어요. 반대편 차선은 정상 신호였는데 자전거 한 대가 신호 무시하고 본인 갈 길 가더라고요. 결국엔 자전거 피하려다 포터랑 택시가 사고가 났죠.
무단횡단 하던 말 때문에 크게 놀랐어요. 오른쪽에 한 마리인 줄 알고 급브레이크 했는데 왼쪽에서도 네 마리가 무단횡단하더라고요. 다행히 인적이 드문 도로였고 급브레이크로 사고는 없었고요. 말들이 일렬로 가는 모습이 신기하더라고요.
어떻게 그렇게 무대뽀로 차가 신호대로 오고 있는데 좌회전 신호도 아니고 제 차랑 부딪힐 뻔한 거 겨우 휙 틀어서 모면했는데 엄청 놀랐어요. 어떻게 그렇게 무대뽀로 차가 신호대로 오고 있는데 좌회전 신호도 아니고 비보호만 믿고 운전할 수 있는지 참.
강아지가 창밖으로 차폭을 봐주더라고요. 너무 기특해서 경찰한테 알려줬죠.
음주운전자한테 추돌당했습니다. 100km도 안 탔고 차 받은 지 24시간도 안 지났는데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. 운전 정지 수치 나왔고요. 몸도 아프지만 이 차를 계속 타야 되나? 이런 생각만 계속 듭니다. 보험회사에서 당연히 전소는 안 될 것 같고 마음이 복잡합니다.
방향지시등 킨다고 아무 데서나 좌회전하시면 안 되죠. 연락 오면 벌금 내시고 반성하세요.
어이가 없네.